여러분, 밤을 잊은 그대에게 보내드리는 마리아입니다. 너무 예쁜 마리아입니다. 여러분, 대품 사이즈고요. 16cm 풀분에 지금 꽉 채웠습니다. 16cm 풀분에 꽉 채웠는 요 마리아는요. 제가 지금 얘 이름을 기억이 안 나요. 마리아 종류가 워낙 많은데 얘가 조금 종자가 좋은 아이예요. 색깔이 되게 예쁜 아이라서 얘 지금 이름이 기억이 안 납니다. 얘는 율마리아보다 가격이 더 비쌌던 아이인데 율마리아랑 약간 삘이 비슷한데 얘가 조금 더 비쌌던 아이예요. 근데 기억이 안 나요. 16cm 풀분에 지금 대품으로 키웠고요. 여러분, 요런 아이 오늘 밤을 잊은 그대에게 특가 진행, 택비 포함해서 요 아이는 3만원 진행할게요. 택배비 포함해서 밤을 잊은 그대에게 수담의 다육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한 분 택비 포함 3만원에 대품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16cm 풀분 꽉 찼습니다. 들어오세요.